양자경 언니의 Everything Everywhere All at Once. 이 언니의 헐리우드 첫 진출작인데 내가 좀 좋아하는 에프에스 아니야 에, F, 음, 에스에프.
올해를 뜨겁게 달궜던 엠씨유 영화, 지금의 마블의 포스는 멀티버스를 소재로 했던
<laughs> 내가 어제 술 한잔을 좀 했거든. 그래서 아직까지 정신이 없어. 미친 거지. 정말 딱 한 잔 했어. 딱 한 잔.
대환장의 멀티버스.
어?
하지만 이 박스투가 세상에 나오기 약 두 달 전 이미 미친 수준의 멀티버스를 보여준 오늘은 미국을 뜨겁게 달궈버린 이 영화 에브리싱 에브리웨어 올 앳 원스를 보죠.
청하 딱 한 잔. 근데 거의 날 때쯤 되라, 돼서 이제 정신을 못 차리고 있긴 한데, 아무튼지 간에 에스에프 나 좋아하잖아. 근데 정말 이제는 우리가 메타버스에 이게
도대체 이 영화가 뭐길래 그렇게 난리들인지 사전 시사를 통해 멀티버스와 적어도 두 번 토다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.
반열에 올랐, 올랐나 봐. 모든 게 이런 에스에프, 판타지, 뭐 미래 이런 거, 이런 거를 이제 영화의 소재들이 많이 나오고, 왜 옛날에 그 만화 영화 아톰인가 이걸 보면은 터무니없는데 되게 미래에 그런 보여주잖아.
미국의 입이나 망해가는 세탁소를 운영 중인 에블린.
핸드폰이라든지 뭐 바퀴가 없는 그 날아다니는 차라든지 뭐, 어?
하루하루 힘든 나날을 보내는 주인공 에블린에게
여러 가지의 그런 뭐 이런 것들이 나오잖아. 미래의 그것들이.
착하지만 도움 안 되는 이웃,
근데 근데 그게 진짜 사실로 되고 막, 응? 이 영화를 만드는 모든 작가들은 천재인 것 같아. 왜 이렇게 기발하지? 근데 예언, 예, 예언자?
삐딱하게 구는 동성애자 딸도 모자라
<laughs> 그런 건가? 어, 어떻게 미래를 그렇게 보고, 어? 영화도 재난 영화 같은 거 보면은 요번에, 어? 아, 아, 예민한 거니까 패스. 하여튼간, 어? 그렇게 미래에 대해서 꼭 집어서 이렇게 딱 터무니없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나오는데 진짜 몇십 년 전에 또 그렇게 일어나잖아.
세금 처리에 문제가 생겨 국세청 조사가 시작되며 인생 최대의 위기가 찾아오는데, 하지만 이때 우연히 만나게 된 또 다른 세상. 여기서 웨이먼드는 갑자기 백팔십 도 다른 모습으로 변하는데,
아, 그리고 요분 요분 나 성룡인 줄 알았잖아. 근데 성룡 오빠가 아니더라고. 근데 처음에는 음, 좀 그런가 했는데 어, 연기력이 음, 이렇게 메타버스에 반열에 오른 음, 동양인 배우들의 헐리우드 진출을 축하하고 우리나라 배우들의 헐리우드 진출을 세계적으로 자리 잡고 있는 모든 한국 배우들을 응원합니다. 자, 이 영화도 우리 그럼 보고 후기 한번 남겨볼게요. Everything Everywhere All at Once. 음, 이 영상은 무비띵크라는 유튜브를 통해서 봤습니다.
이 웨이먼드의 이야기를 들어보니 인생의 사소한 선택 하나하나가 각기 다른 수만 수많은 멀티버스 인연으로 인해 또 다른 수천 수만 명의 내가 탄생하게 된다고 설명하는데, 이 멀티버스엔 영화배우 에블린,
그러면 무비띵크들 화이팅! 오늘 하루도 화이팅! 나는 오늘도 꿈을 꿉니다. 베리순수 화이팅! 그럼 안녕!
요리사 에블린,
예삐야, 예삐야, 삐삐삐삐.
피자집 알바 에블린,
<laughs> 예삐야, 삐.
심지어 핫도그 소녀
아이고 시려. 삐. 시려 시려. 삐.
에블린에게
<laughs> 안녕.
이 수많은